아, 아 마이크 테스트. 오늘은 대전 선화동 실비김치 그 소머리 해장국집에서 나오는 실비김치 광고를 찍었어요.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라 이 말이요. 오늘 갑자기 선지국밥이 땡겨갖고 이 집 와서 포장 좀 하러 왔어요. 반찬도 이렇게 깨끗이 해놨구만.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써. 옛날 어르신들이 그러잖요. 안 그래요? 이게 가게는 이렇게 생겼은 게 한가한 시간에 잠깐 들리서 포장해왔다 이 말이요. 뭐 별게 다 파네. 나요 구판장인 줄 알았네. 얼른 갖고 가서 집에 가서 빨리 먹어야지. 잘 치다 봐요. 아이고 속이 다 후련하네. 그러니까 항상 집은 깨끗이 해야 해요. 왠지 알아요? 그래야 복 들어온디야. 우거지 선지국밥이랑 실비김치랑 해서 한번 맛나게 먹어볼게요. 잘 치다보시라 이 말이요. 오늘 주말이요. 아따 선지 오래간만에 먹네. 음, 밥 찢게 말았어요. 밥맛이 없어가고 밥 찢게 말았어. 이런 건 와사비 소스에 찍어 먹는 거요. 어, 매콤해. 아, 음, 어, 딸꾹질 나오네. 모주 한 잔만 먹을게요. 모가지가 길이 맥혔어. 짠. 아, 아 좋다. 아, 김치볶음도. 음.
와, 와사비다 찍어 먹어야 해요 원래. 음. 아, 오늘 김치 제대로 먹는 것만. 음. 아, 매콤하다. 음. 선지국밥 맛있네. 아, 양이 솔찬하네.
아, 매워. 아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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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양이 너무 많아서 욕봤어요. 오늘 선지국밥에다가 이거 실비김치 해갖고 겁나게 잘 먹었다 이 말이요. 항상 고마워요. 뿅! 주말 잘 보내시고.